자, 이 부분이 제가 편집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생각한 것보다 봄 작물의 가격이 그리 비싸지 않아서 굳이 돈을 더 뽑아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적어왔어요. 자, 이게 근데 확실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일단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무려 83개의 컬리플라워. 이거 먼저 팔까? 좋아요. 그리고 24개의 콩. 그 다음은 제가 정하지 않았어요. 뭐를 이렇게 할지. <clears throat> 자, 종류별로 하면 되긴 합니다. 설탕, 당근 요것도 한번 하죠. 요거를 자, 26개의 케일? 뭐가 괜찮나? 마늘은 좀 많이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케일? 케일. 케일 좋다. 케일로 26개. 자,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 구석에 할 만한 거. 브금 안 나오니까 너무 조용해. 튤립. 튤립을 24개. 그리고, 제주를 8개만 할게요. 이거 봐, 돈이 남아. 이게 봄 작물 씨앗이 싸. 감자입니다. 감자, 마늘 아직 안 들어갔구나. 저는 그러면은 감자를 24개. 아이고, 하나 더 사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이만큼 하고, 케일 샀죠? 지금 마늘이지, 나머지는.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83개 콩, 그리고 22, 22, 24개, 8개. 요거 이리듐 거죠? 이리듐 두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를 내가 하나 안 샀어? 아, 마늘. 맞아. 이제 마늘 들어갑니다. 마늘 1 그러면은 48개. 이러면 아마 맞을 거예요. 고급 비료를 사지 말죠. 사지마, 사지마. 살까? 고급 비료를 사지 않겠습니다. 벽지 이거 좀 괜찮아요. 바닥재 마음에 드는데 바닥재 하나 사고. 묘목이 참 애매해요. 좀 더 하고 싶긴 한데 자리를 좀 잘못 잡아서 만약에 더 하고 싶으면은 지금 수액 채취하는 거를 옆 칸으로 옮겨야 돼. 옆 칸으로 옮기더라도 과일을 좀 더 할까? 옆 칸으로 이제 이사를 보내야 돼. 안 돼! 너무 고민된다. 오렌지 복숭아죠? 아, 아이, 하이, 하이, 하하이, 하이. 아니면은 옆 칸에다가 과일나무, 근데 공간이 될까? 그쪽에 지금 이리듐 있는 거 아닌가? 밑에를 갈아치워야 돼. 밑에를 갈아치우고 한 번에 이렇게 3개씩 심을 수가 있으니까 그게 좀 애매하단 말이지. 아이고. 2개 하나 이렇게 할까? 복숭아를 하나 더 심을까요? 복숭아. 복숭아! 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복숭아로 할게요. 가서 할 일이 많어. 이게 하루 만에 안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심을 게 많아서. 아, 오렌지 하나 더 지를 걸 그랬나. 여기가 지금 이게 애매해요. 3개, 3개, 3개 잡아놔서 여기를 밀고, 됐다. 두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쪼로미 심고 여기 나중에 하나 하고 그렇게 해도 되겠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일단 84개, 아니 83개의 컬리플라워가 들어갈 곳 잡아볼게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 이렇게. 좋아요. 컬리플라워. 아! 아하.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는 콩이 들어가야 돼요. 오, 야, 큰일 날 뻔했어. 여긴 콩이야. 근데 일반 비료를 뿌렸네. 야, 콩대부터 먼저 해야겠다. 아, 깔끔해. 오, 좋아, 좋아. 그리고 나머지 여기 다 컬리플라워로. 확실히 중간에 한 칸 이런 거 줄이니까 훨씬 더 보기가 좋구만. 두 개나 남네? 왜지? 아, 하나 남는 거 맞습니다. 아, 네, 맞아요. 좋아요. 그 다음. 이거 오늘 안에 다 할 수 있어야 할 텐데. 한 줄 뿌리고 나머지는, 아하! <laughs> 나머지는 일반 비료. 됐어요. 여기 들어갈 게 지금 설탕 당근이랑 케일이네요. 설탕 당근을 심습니다. 어? 요 하나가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됐어? 깔끔해. 크, 좋다. 자, 그 다음은 이쪽인가? 그래서 튤립 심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가 모지라. 제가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골뱅이 써서 비료 좀 더 만들까? 고급 비료? 요런 거 다 물고기로 쳐줍니다. 요런 거랑 가재도 그렇고 가재를 이렇게 23개 나왔네요. 해서 요 자리가 제주. 이제는 이리듐. 난 할 수 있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과일 나무를 심자. 과일 복숭아를 복숭. 만약에 내가 세 개, 세 개를 한다 그러면은 오렌지가 한 칸 띠, 잠깐만요. 심어진 곳에서 하나, 둘, 셋, 심. 심어진 곳에서 하나, 둘, 셋, 에, 심으면 되는 건가? 하나, 둘, 셋, 심. 아, 너무 헷갈려. 하나, 둘, 셋, 심어. 여기서 하나, 둘, 셋, 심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핫. 아우, 나무가 너무 가깝대. 어떡하지? 됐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였어. 요런 거 쪼매난 거. 몇 시죠? 나 이거 다 할 수 있을까? 저 나무 심는 것 때문에 이런 젠장. 어? 아, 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화이팅! 피곤해. 2시간 남았어. 잠깐만. 나 배고파하는데? 에너지, 에너지. 자, 힘내자. 할 수 있어. 여기만 정리하면 돼. 걱정하는 거는 딴 게 아니라 혹시 비료가 좀 모자라나?
고급 비료는 이런 식으로 중간 한 줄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하시고요. 이게 아무리 봐도 좀 불안하죠? 아하, 이게 아닌데? 괜찮아. 어호, 지금 1시인가요? 자, 제가 좀 두근두근하네요. 1시네, 1시. 이게 웃긴 게 움직이다 보면은 다른 방향으로 가끔 갈 때가 있어. 아! 저 쓰러질 것 같은데요. 으아! <laughs> 이게 가끔 막 위로 가진다고? 아! 얼마 뜯긴 거지? 나 얼마 뜯긴 거야? 어? 안녕, 아이, 오늘 오후 한가해? 열심히 해서 드디어 내일 마을 광장에서 예술 전시회를 열게 됐어. 보고 싶으면 오후 3시에서 5시까지 마을로 와. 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1,000원이요? 아, 그거는 괜찮아요. 됐다. 또 크게 뜯긴 줄 알았네. 아, 요거 남았는데. 이런 젠장. 이제는 다시 하고 싶어도 다시 할 수가 없죠. 아, 저거 나무 때문에. <laughs> 나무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이거 하나 남는 거 정상이고요. 귀찮아도 직접 물 뿌리개로 물을 한번 주겠습니다. 또 그리고 갑자기 또 방송이 나와서 <laughs> 안내 방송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인테리어 아이템 집 안에 있죠. 오늘 제가 좀 바삐 할 일이 좀 많긴 한데 이게 과일 나무를 하루 정도 늦게 심어도 괜찮은 거잖아. 과일 나무 사오자. 그리 하자, 우리. 저 밑에 쪽에 그 나무들을 좀 싹 정리를 하고 오늘은 거기에 좀 제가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길이 어딨죠? 네, 나무 길. 물 뿌리게.
아이고, 애들 근데 어제 밖에 못 나왔네? 얘들아, 바빠도 이 문은 열어줘야지, 그래. 응? 죽어, 잡초. 자, 이곳을 제가 깔끔하게 한번 요런 식으로 저 과일나무로 바꿔주려고요. 여기가 오렌지. 아이코. 아, 조자마트에 1,000원 뜯기니까 기분이 더 안 좋은데. 왜 하필 조자마트지? 저기 아이템이 끼었어. 오! 오! 좋아. 이렇게 해서, 어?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다른 계절의 나무도 미리 심어도 되는지. 이렇게 지금 요렇게가 봄나무죠. 봄, 여름, 요렇게 되겠네. 여기는 3개까지는 안 되겠다. 좀 마지막은, 이쪽에 심어지나? 잠깐만. 나무 길이 모자라. 아, 여기 안 된다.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안 심어질 것 같은데. 호홍, 호홍, 깔끔한데. 여기까지 괜찮은데 여기서 이렇게 4개밖에 안 되네. 둘둘 되겠네요. 둘둘. 아, 위로 좀 올려서 심지 그랬어. 위에 공간이 좀 있네.
괜찮습니다. 둘둘로 하죠. 이게 둘둘 이렇게 하면 되겠다. 둘둘. 됐어, 됐어. 깔끔해. 그리고 또 건초 또 모아주시고. 애들 여기까지 와서 안 뜯어먹겠지? 좋아요. 과일 나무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복숭아 하나, 오렌지 2개. 제가 이제 궁금하다고 한 거는 지금 계절과 상관없는 나무를 사서 심어도 걔네가 죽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그냥 미리 심어버리고 싶은데 괜찮으면? 띠디리리리리리리리리. 여기서 써져 있는 거 상관없는 것 같아. 미리 다 심어버리자. 어? 벽지 마음에 들어. 와우. 좋아. 바닥재도 풀인데? 풀 예쁠 것 같기도 하고. 있어봐요, 일단. 복숭아 하나 더 사고 오렌지를 2개 더 삽니다. 잠깐만, 나 또 사고 싶어도 이거 창이 왜 이래? 석류 2개, 사과 2개 이렇게 사면 돼. 그러면은 씨앗 무더기를 팔까? 도토리 하나 팔자. 석류 2개, 사과 2개, 알그지. <laughs> 괜찮아? 우리 가게에 여유가 생겼단 증거지. 이렇게 과일 나무도 팍팍 삽니다. 좋죠? 오호. 아, 좋아. 예뻐. 예뻐, 예뻐. 나 이걸 하나 안 사왔다. 아이. 살구를 하나 안 사왔네. 저거 괜찮아. 자, 복숭아, 오렌지. 복숭아랑 오렌지. 그리고 사과랑 석류. 뭐가 더 예쁠까? 석류나무가 좀 기대가 되네요. 그럼 사과 요렇게 심고 석류를 이렇게. 아, 여기 살구가 하나 비는구나. 괜찮다.
야, 오랜만에 뭔가 정리하는 기분 좋군. 나나나 나나. 이거 해야 돼요. 자, 수액 채취기 되게 많구나, 이게. 다 안 들어가네. 좋습니다. 자, 이거를 일자로 쭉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둘둘둘 쭉 심을까요? 둘, 둘, 둘. 나무 이렇게 쭉 있고 어디다가 할까? 요 라인 나쁘지 않아. 아니면은 요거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는 거지. 이것도 공간이 필요해. 이렇게만 공간이 있으면 되나? 여기 맞춰서 할까? 잠깐만요. 근데 만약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정신이 없을까? 근데 이쪽에다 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옆에는 혹시 다른 거를 제가 슬라임 공장이라든가 <laughs> 그런 걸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두 칸 띄우고 요렇게. 이거 나무 자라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 역시 비좁아. 비좁구만. 한 칸 모자라니까 여기다 할까? 자, 보세요. 여기, 막 여기라고 치면은 여기에도 자라나요? 하나, 둘 심고 하나, 둘 심고, 하나, 둘 심고, 하나, 둘 심고, 하나, 둘 심고. 요렇게 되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이거 끄고 피에르 상점 문 닫았죠. 다음에, 어차피 돈도 없구나. <laughs> 돈 되면은 살구나무 하나 더 사는 걸로.